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요일 구월 십오일 기준 디센트럴랜드 볼 건데요. 현재 사백구십구 원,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메타버스의 원조, 메타버스가 끝났다라는 말이 돌았지만 절대 아닙니다. 이 코인 여전히 살아있고 오히려 지금 새로운 변곡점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왜 디센트럴랜드 다시 주목받고 있는지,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정확한 포인트 짚어드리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엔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이십일 년도 메타버스 광풍, 그때 디센트럴랜드 역사적 고점 칠천사백 원까지 찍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 정말 큰 조정, 눌림으로 한동안 많이 힘드신 길을 보냈었는데, 그치만 대형 투자자들은 이미 물밑에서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끝났다라는 건 뉴스 헤드라인용이고 실제 자금들은 오히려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의 일 대장 디센트럴랜드는 처음 크게 주목받았던 게 랜드라는 가상 부동산 시스템이었죠. 자신만의 땅, 작품, 대체 불가능 토큰, 엔에프티를 개발하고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즉, 땅을 사고 그곳에 건물을 올려 이용자들로부터 보상을 받는 진짜 현실 세계처럼 꾸밀 수가 있었죠. 자, 뿐만 아니라 애플의 비전 프로 출시와 메타퀘스트 쓰리, 삼성의 엑스알 등 다시 한번 흐름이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메타버스 이 점 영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걸 보면은 다시 한번 부활 가능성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과거엔 대형 글로벌 기업들도 메타버스에 발을 담갔었죠. 코카콜라도 역시 엔에프티 기념품을 갖고 메타버스 세계에 들어왔었고, 아디다스 또한 메타버스 엔에프티로 엄청난 수익을 챙겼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전세계 일 위 은행 제이피모건도 글로벌 투자은행 중 처음으로 메타버스 플랫폼 디센트럴랜드에 제이피모건의 블록체인 사업의 이름을 딴 오닉스 라운지까지도 열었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칠월 좋은 상승장 이후 팔월은 조정과 횡보였다면 구월 들어와서 거래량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완벽한 N자형 패턴을 만들어주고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도 여러 번 막혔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 지지 저항선인 이 사백팔십 원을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이제는 오백 원 초반 가격대 지지 구간을 retest하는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단순하게 차트만 보더라도 아직도 최저점 바닥 구간에 머물러 있고 상승할 모멘텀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 이 점 영 시대, 과거처럼 대형 글로벌 기업들이 엔에프티에 관심을 가지며 물밀듯이 들어오고 이십일 년 대폭등 때처럼 수백, 수천 프로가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체크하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지속적으로 트래킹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쁜 여러분들을 위해 디센트럴에 대한 이슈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고 발빠르게 대응하면서 정확한 매수매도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랜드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현재 디센트럴에 대한 모든 정보 트래킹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비중관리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디센트럴랜드 홀더로서 누구보다 관심 가지고 신경 쓰고 있는 코인으로 앞으로 대폭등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승할 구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대응 잘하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포지션이니까 정말로 수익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랜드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재능기부 차원에서 다같이 돈 벌어보자는 의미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관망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재미있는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십칠 년, 이십일 년, 이십오 년, 사 년마다 돌아오는 불장 사이클, 밈코인 하나쯤은 들고 있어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사 년을 기다려야 되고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없는 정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뭐 이더리움이나 체인링크, 트론 등 열 개의 코인들을 담고 있죠. 그런데 최근 열한 번째 코인으로 밈코인이 추가됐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무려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 트럼프는 이미 이 밈코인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 차례 가져간 적이 있죠. 요즘 crypto 시장의 흐름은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칩니다. 우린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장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겠죠. 그런데 그럼 트럼프 포트폴리오 안에 이 밈코인이 담겨져 있다. 우리가 안 따라갈 이유가 없겠죠? 현재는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고 뭐 업비트나 빗썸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 놓치기 쉬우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거 그냥 넘기실 건가요? 이 트럼프도 담고 있는 밈코인 속는 셈 치고 단돈 만 원이나 십만 원만이라도 한번 투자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허나 많은 분들이 어떤 밈코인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잘만 선점한다면 적은 시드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뭐 페페코인이나 시바이누 모두 다 밈코인이었는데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이 됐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로 벌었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로또들 자주 사시나요? 일 등 당첨돼도 거의 한 십억 언저리 되죠. 저 같으면은 로또 살 돈으로 차라리 이런 밈코인 하나 사놓을 겁니다. 로또 사서 일 등 당첨될 확률보다 제대로 된 밈코인 하나 골라서 인생 역전하는 게 훨씬 빠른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그 밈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트럼프 일가가 담고 있고 미국 정부에서까지 지원을 하면서 뭐 재단이나 세력, 고래들까지 다 같이 매집 중에 있어서 최소 못해도 삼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남은 하반기 사이클 불장...
자, 남은 하반기 불장 사이클에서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 제가 이 정보 오늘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부담없이 편하게 정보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혼자 고민하면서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이번 불장에서 우리도 큰돈 한번 벌어봅시다. 자, 마지막으로 기회는 왔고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